생활감동TV 문영찬 칼럼. 제목 거자법. 우리들은 정치이론이나 철학사상에서 좌파니 우파니 하는 말을 씁니다. 현 정권은 좌파고 지난번 정권은 우파니 하는 말도 자주 듣습니다만 양심 있는 지식인들은 좌우의 균형을 강조합니다. 새가 좌우 날개로 날듯 결국에는 좌우 균형이 중요하다는 얘기입니다. 좌우의 문제는 바로 우리들 건강에도 직결되고 있습니다. 알다시피 인체는 좌우로 나누어져 있고 하나같이 보이는 뇌도 좌우로 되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대체적인 건강의 목표를 좌우 균형에 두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실제 우리들은 좌우 불균형에 대해 매우 민감합니다. 예를 들면 머리 아픈 것도 오른쪽, 팔이 이상한 것도 오른쪽, 다리 저림도 오른쪽으로 나타날 경우 우연으로 여기지 않고 중풍을 걱정하게 됩니다. 실제 한방치료에서 궁극적인 목표로 좌우 균형으로 맞추는 침 치료 방법이 있습니다. 오른팔이 아프면 왼쪽 팔이나 발에 침을 놓게 됩니다. 반대로 왼쪽이면 오른쪽에 자극을 주는 것입니다. 오른쪽 허리가 아프면 왼쪽 손에 침을 놓는 것도 같은 이치입니다. 이때 환자분에게 미리 설명을 해주지 않으면 선생님, 저는 오른쪽이 아픈데요 하는 지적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이와 같은 치료 방법을 한방에서는 전문 용어로 거자법이라고 합니다. 황제내경에서부터 나오는 치료법으로서 왼쪽이 아프면 오른쪽에 자극을 주고 오른쪽이 아프면 왼쪽에 침을 놓으라는 방법입니다. 좌우 균형을 맞추면서 인간의 자연 치유력을 증강시키는 것을 지향하는 하나의 치유책이라 하겠습니다. 편마비가 있는 중풍 환자에게 마비 쪽이 아닌 건강한 쪽에 침을 놓으면서 좌우 균형을 맞추고자 하는 치료 방법도 있습니다. 치료받는 입장에서 마비가 어느 쪽에 있는지도 모르고 치료하고 있는 듯한 인상을 받을 수 있으나 치료 방법보다는 치료 결과에 주목하길 바랍니다. 왜냐하면 좌우는 둘인 것 같지만 결국에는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생활감동TV 문영찬 칼럼을 끝까지 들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항상 몸의 균형과 조화를 이루어 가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거자법 새로운 용어의 뜻도 알아서 좋습니다. 오늘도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